어디 가실래요?
목소리가 많이 이상하죠? 어.
아니, 괜찮은데.
아, 괜찮다라고 얘기하지.
스트리머세요?
네?
여러분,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알았죠? 아, 씨, 빡친다, 씨.
다음 판부터 랜덤듀오 남한테 귀엽다 소리 들으면 만원, 질문으로 유도금지, 기회는 삼 판까지 드립니다. 까르르 까르르.
귀엽다는 소리를 들으면은 만 원이라고요? 아, 귀엽다는 소리를 어떻게 듣지? 아씨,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귀엽다는 소리? 음... 질문으로 유도하면 안 되는 거구나. 해보겠어. 천 원은 고맙습니다. 뭐, 못하면은 포기하라고요? 아, 나 귀엽다는 소리 잘 못 듣는데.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뭐야, 방송이에요?
네? 아, 아니요. 그냥, 그냥 트위치에 있는 언니들 너무 이뻐서 저도 트위치 아이디로 그냥 팠어요.
아니, 뭐 하는 분이지?
네? 아, 그냥 일, 일본 사람인데.
진짜,
저 학생이에요. 고등학생. 고등학생인데 아직 목소리가 좀 듣기 싫죠. 좋았다요.
손잡이 뭐죠? 손잡이? 손잡이, 손잡이.
아, 손, 손잡이까지 못 봤는데. 어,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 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삼 배 있는데.
아, 그럼 안 쓰시면 되죠.
아, 아, 필요 없으세요?
네.
아, 네.
음. 쏜다.
어, 저 보라색 쏜다. 헉, 어떡해.
아, 나 한 마리 두 대 맞춰놨거든요? 나이스. 아, 힐템 빨아, 힐템 빨아.
네.
아, 머리, 머리 다 깨졌네.
아, 어떡해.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나갔어? 아이, 쏠, 뭐야? 안녕히 계세요. 이 소리도 안 해? 이씨. 아, 이거 삼 코인데. 아, 한판 귀엽다는 소리도 못 듣네? 내 목소리 이상해요? 라고 물어봤으면 당연히 아니요, 그냥 예의 바르게 그래도 어 빈말이어도 아니요, 귀여운데요? 뭐 이 소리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씨. <laughs> 콧소리를 좀 빼자고요? 어떻게 콧소리 어떻게 빼는데? 내가 할 줄 몰라서 그래요. 아니 참나.
혹시 뭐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
아니요, 찍어주시는데 갈게요.
왜, 왜 저랑 하기 싫으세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coughs> 어디 가실래요?
목소리가 많이 이상하죠? 어.
아니요, 괜찮은데.
아, 괜찮다라고 얘기하지.
스트리머세요?
네?
스트리머세요?
아니요, 그냥 그 스트리머 언니 오빠들 하는 거 보고서. 근데 사람들이 막 저 목소리 어, 한 명?
한 명, 두, 한 명?
두, 어, 두 명, 두 명 오네요.
두 명.
저 그쪽으로 갈게요.
아, 이거 약간 빡김, 빡김일 것 같은데 느낌이? 저 사람 내 목소리 다 무시하는 거 보니까? 아, 귀엽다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라면 뭐가 있지?
보정기 필요하세요?
아니요, 저 보정기랑 소음기 있어요.
<laughs> 목소리 안 해서부터. <laughs>
어,
아, 이거 튀어야 되는데? 튈까? 이거 튀어야 될 것 같아.
아저씨, 그럼 저희 이거 튈까요? 이거 뛸까요?
네?
이거 저희가 너무 불리한 것 같지 않아요?
그럼 뒤로 도망갈까요?
네, 어차피 자기장도 오니까 in circle 해야 돼서 그냥 가시죠.
네.
아, 오빠라고 하라고요? 아저씨 마상 <laughs> 헬륨가스 도핑했대. 아니야, 아니야. 파라다이스인 것 같은데?
어, 조심해야 되겠다, 가는 길에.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laughs> 아, 지금, 지금 들어오신 시청자분들 많이 놀라지 마세요. 제 원래 목소리는 이거고, 제가 목소리를 자유자재로 변조를 하는 거를 굉장히 잘해가지고, 그리고 이 목소리를 내는 이유는 제가 지금, 어, 미션을 하고 있어가지고 귀엽다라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일부러 약간 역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총소리, 총소리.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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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쵸.
휴, 휴 타임. 어, 원래 말투가 되게 딱, 딱딱하신 것 같아요. 저희 아빠랑 말투 너무 비슷해요.
<laughs>
어, 진짠데? 저희 아빠랑 약간 말투가 너무 똑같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싫어요?
네? 아니요, 싫은 건 아닌데? 그냥 아빠 같아서 그러는데?
<laughs>
응.
재밌네요.
아, 그런가? 뭔가 너무 애라서 그런가? 노예를, 노예남을 향한 빵리미의 마음 이천 원 정도 고맙습니다.
와, 이쪽으로 애들이 안 오나?
이거는, <laughs> 이거는 내가 향하는 마음 맞지? 어.
어, 자기장 개꿀인데요?
어, 원이 가깝네요.
하!
근처에 애들은 안 오는 것 같긴 한데. 가실래요, 바로?
네.
하!
오른쪽 능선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저 똑바로 차려, 형님아.
네, 봤어요. 아이고. 루.
안 돼! 그건 수류탄!
하고 싶은 데 있으세요?
아니요, 찍어주시는데 갈게요. 어디 가실래요?
목소리가 많이 이상하죠?
아니요, 괜찮은데.
듣기 위해서라면 뭐가 있지?
보정기 필요하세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나.
어, 와.
아니, 바로 수류탄 바로 이 바닥에!
수류탄이 날아왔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아니, 바닥에 저기 수류탄 못 봤나? 아. 어, 언니 안녕. 아, 진짜. 아, 안 돼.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 아, 이거 미션 진짜 어렵다. 귀엽다라는 소리 듣는 거. 잠깐만, 그럼 그냥, 그냥 원래 내 목소리로 한번 해보겠어. 아, 아, 아. 오빠. 아, 됐어, 가자.